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의 축사 겸 마지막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의 상황을 잠깐 보면 십이 장 일 절을 보면 내가 너희 위에 왕을 세웠다. 왕을 세웠다는 게 뭐죠? 사울을 왕으로 봉이, 즉위, 사울의 왕 즉위식이죠. 그러니까 사울을 왕으로 세운 상황입니다. 사울 왕으로 세웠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 사울이 왕이 되는 그 즉위식이 있던 날입니다. 그 즉위할 때 사무엘이 축사라 그럴까요? 어떤 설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백성들 앞에서 연설을 한 거죠. 그 내용을 보면 어, 자신의 청빈한 삶, 청렴 결백했던 삶을 보여주면서 잘 본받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면서 아울러 왕정 제도의 그 가정, 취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볼 때 사무엘의 위대함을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사무엘은 위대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그 누구도 살아내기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열 명 중 한 두세 명 정도 살까 말까 한 삶이라 그럴까요? 굉장히 살기 어려운 거죠. 본문이 말하는 삶, 삼 절을 보면 음, 잘 나와 있는데요. 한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하니.
아멘. 거의 무욕에 가까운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정말 굉장히 청빈하고 깨끗한 어, 무흠한 어, 그러한 삶을 어, 살았습니다. 어, 이러한 삶을 살아서 위대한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삶도 위대해요. 그렇지만 이보다 더 위대한 모습은 보이지 않는 데 있어요. 정말 사무엘이 이러한 삶을 살아서 위대한 것도 위대한 거지만 그거보다 저 개인적으로는 이 삶이 더 위대한 것 같아요. 그건 뭐냐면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라는 거죠. 사울을 왕으로 세웠다는 게 뭐가 그렇게 위대하냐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울을 왕으로 세우는 게 왜 위대하냐?
여러분, 사무엘은 사사예요. 마지막 사사입니다. 그죠? 사사시대, 사사의 시대, 사사 역사를 끝내고 왕정 시대를 연, 새 역사를 연, 새 나라를 열어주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죠. 마지막 사사예요. 한번 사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사사는 지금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왕이죠. 대통령과 같은 사람이에요. 사법, 입법, 행정, 군권을 다 잡고 있는 사람이죠. 대통령의 국권, 통수권이 있잖아요. 행정의 수반이잖아요. 그죠? 또 입법권자가, 입법은 행정부가 있게 되죠. 형을, 그러니까 행, 어떤 그런 것을 국정 운영의 전반적인 예, 예, 일 인자이거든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사사입니다. 그런 사사 사무엘이 그 모든 권력을 사무엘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예요. 영권을 제외하고 하나님 앞에 제사할 수 있는 그 영권을 제외한 모든 권한, 사법권과 어, 사사들은 백성들을 통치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재판을 하는 일을 했고요. 또 평시에는 또 국정을 운영하듯이 백성들의 삶을 행정적인 부분들을 또 다루기도 했고, 또 전시 상황에는 어떻게 합니까? 어, 그 전쟁을 주관을 했어요. 음, 작전도 짜고 어, 그 전쟁의 사령관이 되어서 진두지휘하는, 직접 참여해서 전쟁을 수행하는 그런 군인, 사령관의 모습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러한 권력을 누구에게? 사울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죠. 평화적 정권 교체라 그럴까요? 네, 민주적 교체예요. 어, 정권을 그렇게 이양해 주었다는 거예요. 권력을 승계해 주었다는 거예요. 아주 평화롭게, 아무 문제 없이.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보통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 모든 사람에게 난 권력을 지향하는 힘이 있다고 해요. 네, 권력 의지, 힘에 대한 의지, 권력을 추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러한 권력을 추구하고 그러한 권력을 이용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한 권력을 사욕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한 권력을 그대로 네, 왕 사울에, 사울에게 넘겨주었다는 거죠. 여러분, 권력에 대한 욕망이 얼마나 무서운지 성경과 역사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 왕은 앞으로도 우리가 보겠지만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 왕권에 대한 욕심 때문에. 여러분, 기드온의 아들이 아비멜렉이라는 사람인데 이 아버지 기드온이 죽자 모든 형제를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왕이 돼요.
여러분, 아달랴라는 유, 남유다의 역사에서 유일한 여왕이 있어요. 아달랴라는 사람인데 그의 남편은 어, 요, 어, 요람이라는 사람이에요. 음, 이 아달랴는 아합의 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북이스라엘 사람인데 남유다로 시집을 왔죠. 북이스라엘에서 예후가 반역을 하면서 어, 모든 왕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일 때 이세벨, 자기 어머니 이세벨도 죽였는데 그때 자기 아들 아하시야가 문병을 갔다가 죽습니다. 예후의 손에 죽어요. 이 사실을 알고 모든 왕손들을 다 죽이고 왕이 됩니다. 이 권력이 무섭죠. 여러분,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동방박사들이 경배하러 찾아오죠. 근데 바로 예수님께 가지 않고 누구한테 가요? 헤롯 왕에게 가요. 궁궐로 갔어요. 그리고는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경배하러 왔습니다. 그렇죠? 그리고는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는데 안 돌아와요. 그죠? 나도 가서 경배할 수 있도록 너희가 어디서 났는지 어디에 있는지 좀 알려달라고 했는데 주의 사자의 계시를 받고 딴 길로 이제 갔습니다. 그리고는 안 돌아오니까 헤롯 대왕이 어떻게 합니까? 두 살 아래의 모든 영아들을 다 죽여버리죠. 여러분, 권력은 나누는 게 아니잖아요. 아버지와 아들도 권력은 나누는 게 아니라 하늘의 태양이 둘일 수 없는 거죠. 야, 자신의 그 권력, 헤롯 대왕은 정말 권력욕이 굉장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 아들과 아내와 장모까지도 죽이는 아주 살벌한 사람이었는데 권력의 정말 무서움이죠. 여러분, 그 권력은 뭡니까? 제자들 사이에도 다툼이 있었어요. 그렇죠? 이제 주님 나라가 세워질 건데 주님 나라가 세워지면 어떻게 해요? 내가 최고의 자리 가야지. 에? 내가 저, 저, 저 제자보다 더 높은 자리 가야지 하면서 뭡니까? 주님께 막 청탁을 하잖아요. 막 어머니까지 대동해가지고 더 좋은 자리 달라고. 여러분, 이게 권력의 무서움이죠. 이 권력의 무서움이죠. 결국 예수님께서도 십자가형을 언도받고 죽은 이유가 뭐예요? 어, 나사렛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 왕이라고 했다고 해서 죽지 않았습니까? 시기와 질투 가운데. 여러분, 이게 권력의 무서움이에요. 그 권력을 맛을 들이면 알면 어떻게 해요? 못 내려놓는 거죠. 이거 이양할 수가 없어요. 넘겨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무엘은 어떻게 해요? 평화적으로, 민주적으로 자신의 모든 영권을 제외한 모든 권력을 그대로 사울 왕에게 넘겨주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이거 넘겨줄 수 있을까요? 이 권력이 내 것이 아니라는 거죠. 내 것이라고 생각하면 못 넘겨, 절대 못 넘겨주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거를 얻었는데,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이거를 어떻게 줘, 그죠? 못 넘겨주는 거예요. 여러분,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대선에 지고 보였던 반응들을 한번 보세요. 그죠? 대선에 불복했어요. 그죠? 어, 나 이, 이 결과에 승복 못하겠다 그러고 막 의회, 의회까지도 장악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현대사도 보더라도 역대 대통령들이 장기 집권을 하기 위해서 헌법도 막 고치잖아요. 음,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 민주적으로 갈 때, 어, 어, 대통령 체육관 선거를 대통령 국민들이 손으로 직접 뽑자 해가지고 직선제로 할 때 시월 항쟁이라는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한국 현대사에서 민주주의가 꽃피기까지에 얼마나 많은 고난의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이게, 이게, 이게 한번 그 자리에 올라가면 그 맛을 알면 안 내려오고 싶은 거죠. 이게 권력의 무서움이고 권력의 힘인 거죠. 그런데 사무엘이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자. 아주 민주적으로 평화적으로 그냥 넘겨주었다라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게 대단한 거죠. 이게 정말 이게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사울은 결국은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잖아요. 왜 쫓겨났을까요? 모든 권력, 모든 권력을 다 가졌어요. 근데 하나의 권력이 없어. 이것만으로 손을 못 대는 거예요. 이거는 신성 불가침의 지역과 같은 거죠. 근데 그걸 손을 댔어요. 그게 뭐예요? 제사권이잖아요. 영권이잖아요. 거기에까지 자신의 권력을 미치려고 하자 결국 어떻게 해요? 쫓겨난 거죠. 그러니까 이 권력이 굉장히, 권력에 대한 야망이 무섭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욕망이 정말 무섭다라는 거죠. 정말 그러한 욕망을 억제하고 통제하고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권력을 넘겨주었다. 정말 이게 위대하다는 것, 위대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사무엘이 또 하나의 또 위대한 모습은 그러한 권력을 누리면서도 뭐예요? 깨끗한 정직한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 청빈. 정말 수도사적인 청빈의 삶이에요. 아주 청빈 납도록 깨끗한 무흠한 삶이에요. 청렴 결백해요. 어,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거죠. 정말 다니엘처럼 어떤 사사로운 이익을 추구하지도 않았고, 어, 뇌물을 받지도 않았고, 그냥 공평무사한 거예요. 그냥 국정을 운영하는데, 왕을 대신해서 국정을 운영하는데, 어, 아주 그냥 공정하게, 공, 공평하게, 그죠? 좀 우리 사회 문제가 이거잖아요. 공정성의 문제잖아요. 공평하지 않다라는 거죠. 기회균등이 깨져버렸다는 거죠. 많은 이 가치들 중에서. 여기에 대해서 어, 국민들이 분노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예, 사무엘은 그런, 그런 모습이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어, 팔 장 삼 절에 보면 사무엘의 아들이 어땠어요? 이익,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 이익을 따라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 때문에 예, 재판을 해주고 뒤로 뒷돈을 <laughs> 받는 거죠. 그런 행위를 했다라는 거예요. 재판을 하면서. 그러니까 억울한 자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하기도 했는데, 이러한 권력, 그러한 정말 최고의 자리에 있으면서 그 권력을 이용해서 사리사욕을 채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어, 정말 이게 위대, 위대하다라는 거죠. 어, 요즘 우리 사회에 일부 일탈적 모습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케이티엑스 햄버거녀라는 <laughs> 사건도 있었어요. 아, 이게, 이게 이제 케이티 기차 내역에 안에서 이렇게 음식물을 먹으면 안 되는데 햄버거를 먹다가 옆에 아, 승객이 아, 먹지 마라 했는데 왜 먹냐, 먹지 말아라 했더니 대뜸 뭐 너 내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참 사람들이 재밌어요. 도대체 그 햄버거녀의 아빠, 아빠가 누굴까? <laughs> 뭐 이렇게 뭐 찾아본 사람도 있다고 하는데요. 뭐 정말 뭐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더니 뭐 국회의원일까? 뭐 기업의 총수쯤 되나 그랬더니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이었다고 그럽니다. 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죠? 아무튼 요즘 또 오늘 기사를 보니까 뭐 좋은 차 타는 것도 이게 권력이 되는가 봐요. 뭐 렉스턴을 타면서 뭐 벤츠를 타고 어, 하면서 뭐 국산차 타고 다닌다고 뭐 니네 아빠 거지냐? <laughs> 뭐, 뭐 그런 막말들을 내뱉고도 그런다고 그러는데요. 참 이게 안다라는 거, 좀 가졌다라는 거, 좀 뭐 내가 누구를 알고 있다라는 거, 우리 아버지가 누구라는 거. 야, 이게 사돈의 팔천까지도 이게 <laughs> 그죠? 손을 뭐 좀 알고 있으면 그거를 권력화해서 어? 그거를 권력으로 삼고 사, 사람들에게 억, 억압하잖아요. 이게 횡포를 하고 어떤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려고. 이게 인간의 마음 속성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인간의 속성과 마음을 사무엘은 거스리고 어떻게 해요? 조금도 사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읽었지만 삼 절을 다시 한번 이렇게 보면 제가 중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여러분, 아합 왕을 보십시오. 아합 왕이 사는 그 궁 옆에 나봇이라는 사람이 포도를 가꾸고 있었잖아요. 포도를 재배했어요. 그 땅이 탐나는 거예요. 아, 그 땅을 달라 그랬어요. 팔라 그랬어요. 나봇이 안 팔아요. 아, 근데 이거는 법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자손손 대대로 우리 가문에, 우리 집에 준 하나님의 선물 땅이다. 이거는 그 누구도 어, 이건 팔고 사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이게 욕심이 나는 거야. 아, 이게 좀 정원을 예쁜 정원으로 좀 가꾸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밥도 안 먹고 어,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하니까 아내 이세벨이 어떻게 해요? 왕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 포도원 때문에 그런다. 그랬더니 어떻게 이세벨이 거짓 증인을 세워서 재판을 받게 하고 하나님을 모욕했다는 이유로 돌로 쳐 죽이지 않습니까? 그걸 빼앗았잖아요. 결국 그 정권이, 그 왕, 그 정부가 무너졌어요. 정말 그 권력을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빼앗지 않습니까? 다음 문장을 보면 누구를 속였느냐? 여러분, 사울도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속였어요. 막 거짓말하는 거죠. 다윗을 죽이려고, 어? 다윗을 죽이려고, 어? 내 첫 딸과 결혼시키겠다는 명목으로 뭐요? 양피를 막 베어오라 그러지 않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에? 손을 빌려서 죽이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모습 다윗도 있었거든요. 음, 밧세바라는 여인을 사랑해서 그 여인을 차지하기 위하여 부하 밧세바의 남편을 교묘하게 교살하지 않습니까? 기만하는 거죠. 속이 거짓말하는 모습. 그러니까 속여요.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고자 어, 거짓을 하고 사기를 치고 거짓말을 한다는 거죠. 사무엘은 그러한 삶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또 다음에 보면 어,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여러분, 조금이라도 음, 권력이 있으면 그 권력을 통해서 어떻게? 세례요한의 설교를 보십시오. 세례요한의 설교를 보면 강포하지 말라. 너희가 받고 있는 그 공권력으로 백성들을 아프게 하지 말아라. 받는 어, 그, 그 세에 받는 나라의 녹에 만족하고 그 권력을 이용해서 너희 배를 채우기 위해서 횡포도 어, 어, 강, 포악하게 하지 말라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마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무엘은 그러한 권력으로 갑질이나 포악하거나 횡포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의 문장을 보면 누구의 손에서 받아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지금 뭐 보궐선거가 한창 이제 뭐 후보가 결정됐고 이제 선거전에 돌입하게 될 텐데 뭐 여당이나 야당이나 뭐, 뭐 합니까? 각 후보의 그죠? 흑색 선전, 흑색? 뭐 하여튼 폭로전을 부정 네거티브 선거하지 않습니까? 부동산이 이슈다 보니 뭐 어떻게 부동산을 에? 에? 축적하게 됐는지 얻게 됐는지 그, 그 과정이 그죠? 뭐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습니까? 뭐, 뭐 사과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렇잖아요. 음, 이게 예, 재산을 형성하는 과정에 예, 뭐 법을 어겨서 왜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또 이슈이기도 한데 예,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과정 속에서 어, 어떻게든 남 주기를 싫으면 <laughs> 내가 가야 되니까 법을 어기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죠. 뭐 어, 매수를 하고 돈을 주고 하는 모습들인데 어, 사무엘은 일체 사사의 위치에 있으면서 왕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빼앗거나 속이거나 어, 남들을 압제해서 아프게 하거나 부정적인 청탁으로 돈을 받는 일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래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정신, 이러한 욕망이 들끓고 있는데, 이러한 욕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욕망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제하고 억제하고 어, 절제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청빈의 삶. 뭐 그렇다고 부자, 저는 부자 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부자도 돼야 되죠. 그러나 깨끗하게, 정직하게, 합리적으로, 합법적으로 될 수 있으면 어, 되라는 거죠. 그리고 자신을 위해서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그의 나라와 어, 이웃들을 위해서 쓸 수도 있, 쓰면 좋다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 모든 그리스도인은 뭐 청빈하고 청렴 결백해야 되니까 뭐 정말 뭐, 뭐 빈민으로 살아야 되나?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어, 자신이 능력을 갖추고 그 능력으로 어, 하나님과 교회와 세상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면, 여러분 종교개혁자들뿐만 아니라 어, 누구예요? 성결교회 창시자, 어, 갑자기 목사님 성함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감리교 창시자 누구요? 아, 웨슬리 목사님. 웨슬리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벌 수 있는 만큼 벌어라. 벌 수 있는 만큼 벌고, 저축할 수 있는 만큼 저축하고, 베풀 수 있는 만큼 베풀어라. 아, 그런 말씀 하셨습니다. 부에 대한 어, 웨슬리 목사님의 견해거든요. 저도 동의합니다. 여러분, 그거죠. 그러나 정직해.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어, 깨끗하게 에? 그렇게 산다면 하나님께서 평화로운 역사, 평화로운 세상, 평화로운 교회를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이러한 사무엘의 삶을 우리가 지향함으로 여러분의 가정과 또 섬기는 교회와 하는 일, 그 모든 일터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무엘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이